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50호 제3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호우 피해 큰 용인 파주 연천 가평의 재난관리기금 2억 원 긴급 지원. 경기도가 집중호우로 피해가 큰 파주 등 4개 시군의 도 재난관리기금 각 2억 원을 긴급 지원하는 등 31개 모든 시군의 응급복구를 위한 재난관리기금을 지원한다. 7일 도에 따르면 도는 늦어도 오는 10일까지 피해가 가장 크다고 판단된 용인, 파주, 가평, 연천 등 4개 시군에 각 2억 원씩 지원할 예정이다. 앞서 도는 지난 4일 저수지가 붕괴되는 등 피해가 큰 이천, 안성, 여주에 2억 원씩 총 6억 원을 지원한 바 있다. 이와 함께 나머지 24개 시군에도 응급복구와 선제적 대비를 위해 각 5천만 원씩을 긴급 지원할 예정이다. 31개 모든 시군에 총 26억 원을 지원하는 셈이다. 김의겸 경기도 행정1부지사는 7일 오전 도청 재난상황실에서 열린 집중호우 대비 상황판단회의에서 각 시군의 재난관리기금이 충분치 않을 것으로 안다. 추경 예산에 우선 편성해야 할 것이라며 최소한의 응급복구를 위해 도 재난관리기금을 지원할 테니 시군에서도 가용자원을 총동원해 최대한 빨리 피해를 복구할 수 있도록 하라고 말했다. 아울러 김 부지사는 무엇보다 이재민 구호대책이 중요하다. 이재명 지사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건의한 조립주택이나 비어있는 임대주택을 활용하는 등 이재민들의 주거 문제에 신경 써달라며 시민단체와 자원봉사단체를 통해 침수지역 이재민들을 신속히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다. 한편 경기도는 지난 1일 0시부터 7일 오전 7시 기준으로 누적 강수량 평균 382.1mm를 기록 중이다. 가장 많은 비가 내린 곳은 연천 715.5mm, 가평 587.5mm, 여주 544.0mm 등이다. 이 기간 동안 내린 집중호우로 경기도에는 사망 8명, 실종 1명 등 9명의 인명피해와 165세대 285명의 이재민이 발생했다. 또 산사태 109곳을 비롯해 저수지 등 농업기반시설 17곳, 하천 31곳, 주택침수 360동, 농작물 2221.6하, 비닐하우스 3025동의 피해가 발생했다. 경기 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 공익소송 제기, 지적장애인 세금 부과 처분 취소 이끌어내. 명의도용 피해를 당한 경기도의 한 중증 지적장애인이 경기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의 도움으로 부당하게 부과된 지난해 부가가치세와 올해 종합소득세 1억여 원에 대해 취소 처분을 받게 됐다. 6일 경기도에 따르면 경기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이 최근 세무서를 상대로 제기한 중증 지적장애인 A씨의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부과처분 무효 확인 소송에서 직권 취소 조정안이 성립돼 A씨에 대한 세금 부과 처분이 취소됐다. A씨는 지난 2010년부터 경기도 소재 야채가게에서 일을 시작한 이후 약 7년간 급여를 제대로 지급받지 못했을 뿐 아니라 고용주 부부로부터 폭행과 폭언 등 지속적인 학대를 받았다. 이에 주변 지인의 신고로 학대 신고가 접수돼 고용주에게는 근로기준법 위반, 장애인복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각각 징역 1년 6월과 벌금 300만 원, 벌금 500만 원의 처분이 내려졌다. 이후 상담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A씨가 2014년 2월 명의를 도용당했고 본인도 모르게 유흥업소 B점포와 C점포에 대한 사업자로 등록돼 관할 세무서로부터 약 1억여 원의 세금이 부과된 사실을 알게 됐다. 경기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은 이 사건이 장애인에 대한 명백한 경제적 착취임을 파악하고 강성구 자문변호사를 통해 세무서를 피고로 하는 공익소송을 제기했다.
경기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과 강성구 변호사는 A씨가 한글을 알지 못한다는 점, A씨 가족 역시 지적장애와 시각장애로 세금고지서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점, 이로 인해 부당한 처분에 이의 제기를 할 수 없는 점, 장애인의 자기방어 기회가 주어지지 않은 처분은 무효라는 점 등을 이유로 재판부를 적극 설득해 세금 부과 처분 취소 판결을 이끌어냈다. 지난해 부가가치세 무효확인 소송에 이어 이번 종합소득세 무효확인 소송 승소를 이끌어낸 강성구 변호사는 사회적 약자로서 보호받아야 할 장애인의 권리에 대한 의미 있는 판결이라며 이번 소송은 추후 장애인이 방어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좋은 판례가 될 것이라고 의미를 설명했다. 양영희 경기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 관장은 이번 사건 외에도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장애인이 경제적 착취 등의 불이익을 받고 있는 수많은 사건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 못하고 있다며 자신의 권리를 구제받지 못하고 있는 장애인에 대해 국가나 사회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경기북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은 장애인의 차별 상담과 학대 신고를 접수하고 피해자에 대한 법률, 의료 등 다양한 지원을 담당하는 장애인 학대 전문기관으로 누구든지 장애인의 차별과 학대가 의심될 경우 1644-8295로 신고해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경기도 의료계 집단휴진 대비 비상진료체계 구축 시군 통해 의원급 의료기관의 진료명령 조치, 의과대학 정원 증원 등 정부 보건의료 현안 별표 사인 반대를 이유로 대한의사협회가 14일 집단 휴진을 선언한 가운데 경기도가 의료 공백 방지와 도민 불편 해소를 위해 긴급대책 마련에 나섰다. 시군을 통해 의원급 의료기관의 집단휴진 예정일에 진료명령을 내리는 한편 집단휴진에 대비한 비상진료체계 구축이 주요 내용이다. 별표 사인 보건의료 현안, 의대 정원 증원, 공공의대 설립, 첨약급여화, 비대면 진료. 경기도는 7일 오전 김희겸 경기도 행정1부지사 주재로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이런 내용을 담은 의료계 집단휴진 대비 비상진료 대책을 논의했다. 김희겸 행정1부지사는 대한의사협회가 14일 집단휴진을 예고해 진료 차질이 우려된다. 각 시군에서는 철저히 대비해 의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달라며 적극적인 대응을 당부했다. 이에 따라 도는 먼저 도내 7,178개 의원급 의료기관에 행정조치를 하도록 각 시군에 요청했다. 도는 이날 31개 시군의 의료계 집단휴진에 대비해 집단휴진 예정일 진료명령, 휴진신고를 위한 휴진신고명령, 집단휴진이 확실할 경우 업무개시명령 등 3가지 행정조치를 취해달라는 내용의 행정조치 요청 공문을 보냈다. 집단휴진 예정일 진료명령은 집단휴진 예정일인 14일에 진료를 실시하도록 촉구하는 시장 군수 명의의 행정명령이다. 휴진신고명령은 집단 휴진일에 부득이한 사유로 휴진할 경우 관할 보건소에 휴진 4일 전까지 신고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업무개시명령은 시군별 휴진신고 기관이 전체 의원급 의료기관 수의 10% 이상일 경우에 내리는 것으로 휴진신고 접수 건수를 파악해 8월 12일 발동하게 된다. 도는 14일 집단휴진 당일 불법 휴진 여부 등을 파악해 의료법 위반 여부 등을 확인한 후 행정조치할 예정이다. 현행 의료법은 행정명령 위반 시 의료기관에 대해 업무정지 15일, 의료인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다. 행정명령과 별도로 도는 집단휴진으로 발생할 수 있는 비상상황에 대비해 도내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 352곳의 평일 진료 시간 확대와 주말 공휴일 진료를 요청하고 91개 응급의료기관과 응급의료시설, 종합병원 응급실 등은 24시간 응급환자 진료가 가능하도록 비상진료 체계를 유지하기로 했다.
수원, 의정부, 파주, 이천, 안성, 포천 등 경기도 의료원 6곳과 성남시 의료원은 진료 공백 최소화를 위해 의료진 집단휴진 기간에도 외래 진료와 응급실 스문의 시간 진료를 정상적으로 실시한다. 또 의료 공백 최소화를 위해 12일부터 집단휴진 종료 시까지 경기도 비상진료대책 상황실을 설치 운영한다. 상황실에서는 시 군별 보건소 근무 상황, 파업 기간 동안 비상진료기관 운영 여부를 상시 점검하고 비상진료 불이행 기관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에 따라 강력 조치할 예정이다. 파업 기간 중 진료가 가능한 의료기관 안내도 스문의 시간 병행한다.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나 119 구급상황관리센터, 건강보험공단 1577-1000, 건강보험심사평가원 1644-2000, 콜센터에서는 전화로 진료기관을 안내한다. 응급의료정보 제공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도 이용할 수 있다. 한편 7일 전공의 집단휴진과 관련해 도는 대체 인력 투입 등으로 진료에 큰 차질은 없을 것이라며 대규모 환자 발생 등에 대비한 응급의료 지원 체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경기도 노인 장애인 의료시설 종사자 9만 5천여 명 코로나19 증상 유무 점검. 경기도가 코로나19 감염에 취약한 노인 장애인 환자의 2차 감염 방지를 위해 현재까지 의료시설 종사자 등 9만 5,630명의 증상 유무를 점검했다고 5일 밝혔다. 임승관 경기도 코로나19 긴급대책단 공동단장은 5일 정례 브리핑에서 코로나19 유행 대응의 최전선이라 할 수 있는 의료기관과 요양시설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조치로 증상 유무를 지속 점검 중이라며 현재까지 점검 결과를 발표했다. 점검 대상은 감염병 취약계층인 노인 장애인 환자가 주로 입원하고 있는 도내 의료시설로 노인요양병원 313곳, 정신의료기관 98곳, 정신요양시설 6곳 등 총 417곳이다. 4일 기준 대상시설의 종사자 32,249명, 환자 57,357명, 출입자 6,024명의 증상 유무를 관찰 및 지속 모니터링 중이다. 도는 점검을 실시한 3월 2일부터 현재까지 누적 643건의 유증상자를 발견, 461건의 검사를 실시해 5명의 확진자를 격리 조치했다. 5일 0시 기준 도내 신규 확진자는 총 7명으로 서울 강남 사무실 관련 1명, 지역사회 발생 1명, 해외 유입 5명이다. 서울 강남구 소재 사무실 관련 도내 확진자는 전일 0시 대비 1명이 증가한 총 11명이다. 추가 확진자는 먼저 확진된 해당 사무실 일원의 동거인으로 지난 21일부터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확진됐다. 지역사회 발생 신규 확진자는 1명이다. 확진자는 부천시 발생자로 먼저 확진된 서울 도봉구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돼 3일부터 자가격리 중이었다. 도는 접촉했던 가족 및 지인 등 28명에 대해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지속 모니터링 중이다. 경기도 외 동선이 있어 소관기관으로 이관했으며 조사 결과에 따라 추가 접촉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한편 5일 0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0시 대비 7명 증가한 1,575명이다. 전국 14,456명, 경기도 확진자 중 1,347명은 퇴원했고 현재 177명이 병원에서 격리 중이다. 5일 0시 기준 경기도는 총 14개 병원에 540개의 확진자 치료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29.1%인 157병상이다. 경기도의회 양평상담소, 전승희 도의원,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순환보호작업장 지원 방안 논의.
경기도의회 전승희, 더민주, 양평비례 도의원은 지난 7월 31일 경기도의회 양평상담소에서 순환보호작업장 대표 및 관계자들과 순환보호작업장 지원 방안 및 시설운영 애로사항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다. 주요 내용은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순환보호작업장 14년 된 판넬 노후 건물로 이용 장애인의 안전과 근로환경의 열악함과 고용안정에 따른 기능보강 필요성과 타당성 논의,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마스크 사업의 확대로 중증장애인 생산품 중 판촉인쇄 사업에 따른 마스크 포장 인쇄 사업을 추가하여 지역 내 마스크 사용기관, 공공기관 및 단체에 납품하여 지역사회 안전과 근로장애인 소득 증대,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시설운영의 어려움과 이용 장애인이 장기간 주택보호로 인하여 정서적 불안과 스트레스 발생으로 인한 대책 방안 등에 대해 논의하였다. 이에 전승희 도의원은 장애인의 안전과 고용안정을 위한 장기적이고 지속가능한 실천 방안을 적극적 모색하겠다라고 말하였다.